오늘 먹는 거 주시면 안 돼요? 아침부터 배 엄청 고픈데. 오, 시큰데. 흑당 시럽. 요즘 이거 유행인 거 다들 아시죠? 제가 얼마 전에 회사 앞에서 흑당 버블티를 처음 먹어봤거든요. 아, 생각하니까 또 먹고 싶은데 이게 그런 맛이에요. 달콤함이 가볍게 탁 치고 가는 게 아니라 풍미 있고 진하게 이렇게 오래 남는 맛. 자, 이거 시작도 전에 일단 비바 추천템 달고 갑니다. 이 영상 보셨으면요, 망설이지 말고 바로 구매하셔서 지금 판매를 시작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요, 손해 날 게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이 흑당 시럽 하나 구매하시면 뭐 라떼, 밀크티, 버블티, 아인슈페너, 아이스크림 등 기존 레시피에 다양하게 접목이 가능하거든요. 그야말로 핵 이득 상품입니다. 자, 긴 말 필요 없겠죠? 비전문 바리스타 비바 제조 들어갑니다. 오늘은 버블티, 밀크티, 라떼, 흑당 시럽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 음료는 대만에서 처음 시작된 음료예요. 현지인들도 줄을 서서 먹을 만큼 굉장히 맛있기로 소문이 났거든요. 비주얼이 호랑이 무늬랑 비슷해서 타이거 밀크티라고도 불리는데 그 호랑이 무늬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요? 해서 고민이시라면 제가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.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. 그 중에서 가장 편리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펄과 함께 섞어서 시럽을 벽면에 발라주는 방법이에요. 자, 이 펄은 이지 타피오카 펄이라고 빅커피에서 판매 중인 펄인데요. 따로 뭐 뜨거운 물에 데치거나 뭐 삶거나 하지 않으시고 전자레인지 사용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편리한 상품이니까 눈여겨봐주세요. 자, 섞어서 벽면에 한번 발라볼게요. 스푼을 잘 섞어서 이렇게 스푼 뒷면으로 밀어서 그냥 이렇게 시럽을 마구마구 발라주세요. 이렇게 하면 얼음 넣고 우유 채웠을 때 무늬가 생깁니다. 신기하죠? 제가 이 방법으로 이따가 메이킹을 할 거라서 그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방법이 첫 번째 방법. 두 번째 방법은 drizzle bottle을 사용하시는 방법이에요. 자, 요 보틀로 한번 쭉 짜주시고 옆으로 가서 또 쭉 짜주시고 쭉 이 방법으로 계속 주룩주룩 시럽을 흘려보내세요. 모양은 뭐 일자로 내려가야 한다 이런 거 없어요. 얼음, 우유 섞이면 다 자연스럽게 흩어지기 때문에 그냥 담뿍담뿍 이렇게 쭉 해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방법은 drizzle 방법 똑같아요. 하지만 음료가 다 만들어진 후에 이렇게 drizzle을 하시면 되는 방법입니다. 세 가지 방법 중에 편한 방법 선택하셔서 지금부터 저랑 만들러 가볼까요?
지금, 현재, 당장 오늘부터 판매를 시작하셔도 될 만큼 정말 쉽고 간편한 흑당 시럽 베이스 음료들 만들어 봤는데요. 지금 빅커피에서 이 친구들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신메뉴 고민 중이시라면 흑당하세요. 비바가 추천할게요.